그래서 1번. 홈스의 맨틀 대류설. 홈스는 일단 대륙 지각에 대해서만 얘기했었어. 이때 엄청 초기거든. 1930년대. 그래서 LE에서는 대륙 지각이 분리된다. 맞지? B에서는 부풀어 오른 섬이 생긴다. 얘는 그냥 대륙 지각이 생기고 없어진다는 얘기만 했지 막 호상열도 이런 얘기까지는 안 했어. 그래서 이건 틀렸어. 맨틀 상하부의 온도 차이. 온도 차이 맞지? 매우 느리게 열대류한다? 맞아. 맨틀 대류의 증거를 제시하지 못했다. 증거를 제시 못해서 초기 애들은 베게너나 홈스나. 그래서 기역, 니은, 아니 기역, 디귿, 리을이야. 보자. 해양 탐사선이 기준점을 출발하여 해양의 중심부로 가면서 해저에 음파를 발사하고 되돌아온 데 걸린 시간을 측정하여 나타난 거다. 이거 분명히 그냥 딱 보면 알겠지. 깊이 재는 문제 나오겠지. 이런 거 하다 보면 이제 변형 문제 같은 것도 잘 만들게 된다고. 그래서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보기에서 모두 고른 것은 음파의 평균 속력은 약 1500m/s다. 그럼 보자. 기준점에서 10km 지점의 깊이. 10km 지점의 깊이면 여기겠지. 음파의 왕복 시간이 6.7초가 걸렸네. 그러면 일단 1500 곱하기 6.7을 해야겠지. 1500 곱하기 6.7. 1500 곱하기 6.7을 하면 몇 정도 나올까? 9000, 1500 해가지고, 아니, 9000에 1050 해가지고 1050 나오겠지.
이거 어떻게 하면
15 곱하기 6, 90, 15 곱하기 7 하면 105 해가지고 1050, 9000 더하면 이렇게 되는 건데, 대박은 아니야.
음,
쌤이 전에 아까 풀었으니까 그냥 하는 거지.
음,
이거 2로 나누면은 5025 나오지. 기억은 맞네. 수심은 기준점으로부터 30에서 35km가 가장 깊다. 근데 보자. 음파의 왕복 시간이 길수록 깊이는 어때?
깊어요.
깊어지지. 30에서 35km는 음파의 왕복 시간이 제일 짧지. 그러면은 가장 깊을 리가 없지.
없어.
경사는 기준점으로부터 35에서 40km 사이가 45에서 50km 사이보다 완만하다. 경사 보자.
가파르다.
가파르지. 35에서 40은 높이가 얕은 데서 깊어졌지. 근데 45에서 50은 높이가, 아니, 깊이가 거의 변화가 없지. 그러니까 디귿은 틀렸지. 기억 하나. 이렇게 보면 화질 좋아. <laughs> 쌤이 인쇄를 이상하게 해서 그렇지.
아, 그러네요. 아,
대서양의 해양 지각 연령 분포를 나타낸 것이다. 보자. 여기는 일단 해령이지. B는. B 지점은 해령이지. B에서 C, B에서 A로 갈수록 나이 많아지는 거지. 나이 많아지고 비슷하게 퇴적물도
뭐 커피나 물 이런 거.
저는 괜찮아요.
물 같은 것도.
아, 네, 괜찮아요.
너는?
됐어. 왜?
나이도 많아지고 퇴적물의 양도 이쪽으로 갈수록 많아지겠지. 이 정도만 간단하게 표시해두면 여기서 대부분 문제가 나와. 보자. 해양 지각의 나이는 A에서 B로 갈수록 적어진다. B에서 A로 갈수록 많아진다 했으니까 A에서 B로 갈수록 적어진 게 맞지. 그리고 해양 퇴적물의 두께. 퇴적물의 두께도 이렇게 또 나오네. B보다 C에서 더 두껍다. 이것도 맞지. 북아메리카판과 아프리카판의 이동 방향과 속력은 거의 같다. 이제 이동 방향. 일단 두 개 다 봐보자. 이동 방향과 속력. 북아메리카판이랑 아프리카판 이동 방향 어때?
반대.
반대지. 일단 이거부터 틀렸어. 그럼 속력은
속력이 비슷한 것 같아.
비슷하긴 한데 거의 같다고까지는 하기가 힘들어. 왜냐면은 이게 판이 나오는 거보다 판의 주된 이동 속도의 원동력이 나오는 게 아니야. 들어가는 거야.
음,
그러니까 열대류라 그랬잖아. 열대류면은 이렇게 나오는 부분이 있고 들어가는 부분이 있잖아. 여기가 뜨거워. 여기가 차가워. 차가우면 어때? 밀도가 높지. 무거워. 그래서 여기가 가라앉는 거야. 이 힘이 주된 힘이야.
아,
이거보다 이 힘이 세. 그래서 들어가는 면적이 넓을수록 더 빠르게 들어가는 거라 이거는 크게 상관이 없는데, 근데 이거는 너네 교육과정 외니까 굳이 기억하지 마. 근데 혹시나 속력만 물어보면은 지금 그래서 3번이야. 그리고 판의 섭입대 부분에서 발생한 지진의 진원 분포를 나타낸 것이다. 섭입대 한번 그려봐. 그럼 여기다 위에다 이렇게 슉 그리는 거야. 여기가 뭐 대충 대륙이고 여기가 대충 해양이다. 꼭 그런 건 아니겠지만 그냥 이렇게 두면 극단적으로 대비하기가 편하지. A랑 B 있고. 그럼 이에 대해 옳은 것만을 다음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호상열도는 A의 왼쪽에서 주로 생성된다?
오른,
오른쪽이지. 보통 이쪽에서 많이 생성되지. 이쪽이 호상열도가 많이 생성되겠지. 밀도는 판 A가 판 B보다 작다. 대륙이 해양보다 밀도가 작겠지. B의 왼쪽, 이쪽이지.
오른쪽,
B의 왼쪽 부분에서 열곡대를 형성한다. 열곡대는 어디서 생겨?
오른쪽.
이 아주 오른쪽에 해령, 아주 오른쪽에 해령에서 생기지.
해양,
틀렸어. 그래서 니은 하나인 거야.
그림은 어느 해령 주변에 분포하는 판의 경계와 판의 이동 방향을 나타낸 것이다. 판의 경계야. 판의 경계인데 이게 발산형 경계, 이게 보존형 경계 이런 식의 용어가 있잖아. 혹시 알고 있어?
네.
발산형 경계, 보존형 경계, 수렴형 경계 이런 얘기가 있고 이걸 또 해령이라고도 하고 이걸 변환 단층이라고도 하고 그러는데 지금 판의 경계라는 게 어떤 거냐면은 일단 ABC 이걸 보자. 발산, 보존 이렇게 적어주는 거야. C는 아무것도 아니야. 판의 경계. 판의 경계인지 일단 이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A와 B에서는 모두 화산 활동이 활발하다. 발산에서는 화산 활동이 활발하지.
그러니까 없어.
보존에서는 없지. 변환 단층에선 천발 지진만 일어나지. X. A와 B에서는 모두 천발 지진이 발생한다.
음,
판의 경계에서 천발 지진이 안 일어나는 곳이 있을까?
없어.
없지. A와 B는 판의 경계이지만 C는 판의 경계가 아니다. 이거 어떻게 하냐면은 그냥 생각해봐.
이렇게요.
이것도 판이고 이것도 판이야. 그러면은 어떻게 나눠? 요거잖아. 이거랑 이거 판. 그냥 경계인지 보면 돼. 요거 요거 요거가 경계지. 얘는 경계 아니야? 아니지. 이거랑 이게 다른 판이 아니지. 이렇게 보니까 쉽지? 아까 쌤한테 물어봤었잖아.
네.
그래서 니은 디귿. 요새 대학생들은 이걸로 공부 많이 해.
그래요?
그러니까 대학교 가면은 PPT를 교수님들이 인쇄를 엄청 엄청 많이 수업 자료를 PPT를 많이 쓰는데 한 수업에 100장씩 쓰다 보니까 인쇄하기에 너무 종이가 많이 들어서.
아,
아래 그림은 어느 지역의 판 구조를 모식적으로 나타낸 것이다. A, B, C는 각각 종류가 다른 판의 경계다 하면은 이 종류를 표시해주면 되는 거야. 거기서 문제가 다 나오거든. A는 무슨 경계? 발산형 경계. B는
어, 어,
수렴형. 섭입대라고도 하지.
응,
발산형 경계, 뭐 해령이라고도 하고, 이 수렴, 섭입대라고도 하고, C는 보존, 변환단층 이런 거지.
보자.
이렇게 일단 적어두고 풀면 훨씬 편해. 아까 현안류 적은 거 엄청 잘했어. 그래서 해양 지각은 A랑 B에서 생성된다. 이 중에 어떤 지각이 생성되는 경계는 어떤 거밖에 없어?
A.
A. 이렇게 이 지문을 읽으면서 틀린 부분에 표시해주는 버릇도 좋아. 이렇게 표시를 해주면 뭐가 틀렸는지 확실히 알 수가 있으니까.
음,
괜히 기역 여기 동그라미 쳐놓고서 아 이거 아니네 해두고 여기 동그라미 치는 그런 실수할 때가 있다고 가끔씩. 근데 이렇게 해두면 검토하면서는 내가 뭘 잘못했는지가 볼 수가 있어. 해양 지각은 A랑 B에서 아니야. B에서 대륙 쪽으로 갈수록 진원의 깊이가 깊어진다. 대륙 쪽으로 갈수록 여기가 B인 거지. 대륙 쪽으로 갈수록 진원의 깊이가 깊어지지.
C에서는 맨틀 대류가 상승하면서 화산 활동이 자주 일어난다. 아니지. 맨틀 대류가 상승하는 건 A, B, C 중에 어떤 거야?
예.
A지. 맨틀 대류도 상승 안 하고 화산 활동도 안 일어나. 그래서 니은 하나인 거야.
기억이 틀린 것 같은데 1, 3, 4, 5번에 다 기억이 있어가지고 제 초반에 기억 그래서 바로 X를 못 쳤어요.
그래서 헷갈렸지. 이렇게 딱 보면 이거 기억 다 있는데 쌤이 이렇게 냈을 리가 없는데 하면서 가끔 내신은 이렇게 많이 나와.
음,
그 유럽 대륙과 북아메리카 대륙에서 측정한 자북극의 이동 경로를 나타낸 것이다. 유럽에서 자북극을 측정해보니까 옛날엔 여기 있었다가 이렇게 이동했다고 나오고, 북아메리카에서 자북극을 측정하니까 옛날엔 여기 있었는데 이렇게 이동했다고 나오네. 이게 왜 그런 걸까? 자북이 두 개 있어서 그런 걸까? 아니지. 자북 두 개 아니라는 게 제일 중요한 거야. 그리고 이게 판구조론, 대륙 이동설 이런 거에 증거라는 거. 그게 중요한 거야. 그래서 보자. 2억 년 전 대서양의 넓이는 현재보다 좁았다.
음.
그러면은 우리 알고 있는 해령 중에 제일 유명한 해령이 뭐야?
대서양 중앙에
대서양 중앙해령이지. 거기서 계속해서 해양지역이 계속 생겨나고 있는 거지. 그럼 2억 년 전에는 대서양이 없었지, 그냥.
작아 없었어.
거기서 계속 생겨나는 거지. 그냥 팩트야. 사실 이거 안 보고도 적을 수 있어야 돼.
음,
자북극의 이동 경로를 합쳐보면 대륙이 거의 하나로 보인다.
음.
이것도 맞지. 과거에는 두 개의 자북극이 존재하였고, 이거 아니지.
틀렸어.
그러니까 이렇게 문장이 두 개 있으면은 앞에랑 뒤에랑, 앞에는 틀린 말, 뒤에는 맞는 말, 앞에는 맞는 말, 뒤에는 틀린 말 이런 것도 있을 수가 있어. 그런 것도 잘 봐줘야 돼. 그림은 지구 내부의 플룸 운동을 나타낸 것이다. 이에 대한 설명을 옳은 거. 플룸 하니까 또 나오는 거 하와이 나오지. 플룸은 일단 열대류 하는 거의 원동력이고, 그리고 하와이는 플룸 때문에 생기는 거고, 플룸에서 생긴 열점 때문에 생기는 거고, 그것 때문에 생기는 거는 현무암질 마그마가 나온다. 현무암이 생성된다. 뭐 대충 그 정도만 알고 있으면은 이제 문제 푸는 데 문제가 없을 거야. 뜨거운 플룸, 맨틀과 외핵의 경계부에서 생성된다. 그냥 지식으로 알 수도 있지만 문제에 나오지. 외핵에서 이렇게 튀어나오는 거, 맨틀로. 잘 모르겠을 땐 문제를 보면 돼. 하와이 섬 아래에는 뜨거운 플룸의 상승이 있다. 뜨거운 플룸이 상승해가지고 생기는 게 하와이지. 맞아. 아시아 대륙 아래쪽은 아프리카 대륙 아래쪽보다 지진파의 속도가 많이 느리다. 지진파.
차가운 게 빠르고 뜨거운 게 느린.
고체랑 액체 같은 경우에는 차가울수록 음파의 속도가 빠르지.
고체가 더 빠른.
근데 기체 같은 경우는 어때? 뜨거울수록?
뜨거울 어, 기체?
음.
뜨거울수록 빨라요?
기체는 뜨거울수록 빨라.
아,
음.
신기하다.
어. <laughs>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뭐 낮말은 새가 듣고 반말은 쥐가 듣는다 뭐 이런 얘기.
아,
물리 하다 보면 나올 거야. 물리 내신으로 해?
아니요.
안 하지. <laughs> 생지.
생지.
내신으로 세 과목 하지 않아? 2학년 때?
그래서 한국지를 선택했어요.
한국지리를 한다고? 물리보다 한국지리가, 아, 물리가 한국지리보다 더 싫어?
네.
음,
아, 어렸을 때 물리 올림피아드랑 화학 올림피아드를 둘 다 준비했었는데, 물리는 중간에 때려치고 화학은 끝까지 봤는데, 그때 둘 다 느낀 게 둘 다 제 과목이 아니라는 걸 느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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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근데 올림피아드는 괜히 너무 어렵게만 하니까.
그래서 정이 없어서, 정 떨어져서
음. 느리다가 아닌 거지?
빠르다.
빠르다지? 그리고 10번. 하와이 섬 주변에 분포하는 화산섬 및 해산들의 위치와 암석의 연령을 나타낸 것이다. 어, 이거 보자. 하와이 섬 주변에 위치하는 화산섬 및 해산들의 위치와 암석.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모두 고른 것은? 이거 가지고 이동 방향이나 속도 같은 거 물어볼 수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열점은 그대로 있어. 열점은 그대로 있는데 판이 움직이는 거야. 하와이 섬이 있는 태평양 판. 태평양 판이 움직여가지고 그것 때문에 하와이 섬 열점에서 계속 마그마가 올라오는데 판이 움직이니까 하와이 섬이 이렇게 이동하는 거야.
음.
어떻게 이동했는지 생각을 해보는 거야. 그러면 옛날엔 맨 처음 여기 있었겠지. 여기 있다가 판이 이렇게 북서쪽으로 이동을 해. 종이를 직접 움직이면서 해봐. 판이 북서쪽으로 이동을 해. 그러다가 그러니까 북북서쪽으로 이동하다가 북서서쪽으로 이렇게 이동을 해, 판이. 그럼 이렇게 찍히는 거잖아. 이렇게.
네.
음. <laughs> 쌤이 자꾸 보여줘서 짜증나지. 그냥 나중에 그러니까 이게 방향이 딱 봤을 때는 감이 오는데 이게 이쪽 방향으로 간 건지 이쪽 방향으로 간 건지 헷갈릴 때가 있어.
네.
판이 어느 방향으로 간 건지.
음,
그래서 쌤이 그냥 시험장에서 모르겠으면 종이를 움직여봐. 쌤이 부정행위라고 하진 않을 거야.
음,
이렇게. 현재 판의 이동 방향이 지금 이 순간에서 이 방향이지. 판이 이쪽으로 이동하지.
그러면 그게 동,
어, 북서서지. 북서서. 판이 이렇게.
아, 판 2번이, 아, 네.
어, 판. 판이 북서서 방향으로 이동한다. 맞지? 이게 판인 거야. 종이가.
네.
이건 종이가 아니지만. 약 4,300만 년 전에 판의 이동 방향이 바뀌었다.
4.3이니까.
이쯤에 이동 방향이 빡 바뀌었지. 판의 이동 방향 바뀌었지. 열점의 이동 방향. 일단 열점의 이동 방향이란 말이 맞아 틀려?
열점은 안 움직여.
열점은 안 움직여. 그대로 있지. 그래서 틀린 거야. 음.
얘도 디귿이 다 있고 진짜 왜 이렇게 문제를 내지?
음. <laughs> 그러게 쌤이 애들을 혼란스럽게 하고 싶나 봐.
진짜 별로예요.
음. 하와이 섬 가까운 근처에 판의 경계가 있다?
판의 중심 거의.
열점은 판의 경계랑 상관이 없지.
네.
음. 그림은 지하의 온도 곡선과 용융 곡선을 나타낸 것이다. 아, 그리고 이거 하면은 이제 너 목소리도 여기 녹음이 될 거란 말이야.
아, 목소리가 녹음이 되는 거예요, 이게?
쌤이 말하는 거 이렇게 같이 녹음되고 있어.
아, 이것만 녹음되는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쌤이 말하는 것도 다 녹음되고 있으니까.
말 괜히 했다.
<laughs> 어쨌든 나중에 시험 전에 혹시나 공부하다가 좀 기억 안 나거나 아니면 문제 어떻게 풀어야 되나 하면은 그냥 이렇게 쉬면서 그냥 폰 만지면서 노트북에 틀어두고 봐봐.
<laughs>
도움이 될 수도 있어. 여기 나온다. 지하의 온도 곡선과 용융 곡선을 나타낸 것이다. 이게 교과서에 있는 사진이랑은 약간 달라. 너네 교과서에 있는 사진이랑 약간 다른 거 보니까 쌤이 예전 교육과정 지원 교과서에 있던 걸 가져온 것 같은데 어쨌든 보자. 기역과 니은 중 하나는 각각 하나는 물을 포함하는 화강암의 용융 곡선이고 다른 하나는 물을 포함하지 않은 맨틀의 용융 곡선이다. 그럼 우리가 표시해줘야지. 이렇게 해두면 그리고 이렇게 있으면 무조건 표시해주는 거야. 보자. 어떤 게 물을 포함한 화강암의 용융 곡선일까?
기억?
기역이 대충 시험에 시간 없으니까 물포, 화 정도로 적자. 압력이 강해, 깊이가 깊을수록 위에서 누르는 돌들이 많아지잖아. 깊이가 깊을수록 위에서 누르는 돌들이 많아지고 압력이 높아지겠지? 압력이 높아졌더니 녹는 점이 내려갔어. 용융점이 내려갔어. 그게 물을 포함한 화강암이겠지. 그리고 니은. 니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압력이 높아질수록, 원래 압력이 높아질수록 용융점이 높아지는 게 맞아. 그냥 압력이 높아질수록 용융점이 높아지는 일반적인 곡선. 이거는 그냥 맨틀이겠지? 이건 맨틀일 거야. A 같은 경우에는 뭐가 바뀌었어?
압력,
A는 압력 감소지. B는 온도 증가지.
온도, 뭔가.
이걸로 보자. 이렇게 표시해두고 보면은 거의 다 풀린다고. 물을 포함하지 않은 맨틀의 용융곡선은 니은이다. 이거 틀렸지?
음.
아니, 틀린 게 아니라 맞았지요.
맞아, 맞아.
기역의 물질은 니은의 물질보다 SiO2의 함량이 높다. 보자.
맞아.
기역은 화강암이고 니은은 맨틀이네. 맨틀은 SiO2 함량이 어때?
적어요.
화강암은 높지. 니은 맞아. 섭입대에서 생성되는 마그마는 A와 같은 과정으로 생성된다. 섭입대는 뭐야? 어떻게 생성돼?
물, 물 이렇게 해서 용융점 낮춰가지고.
함수광물에서 물이 나와가지고 용융점이 낮아져가지고 녹는 거지.
네.
그러면 A는 어떤 거야? 압력이 낮아지는 거지. 그럼 디귿은 맞아 틀려?
틀려요. 틀려요.
틀렸지. 차라리 기역에 가깝다고 하면 맞는 건데. 그럼 지하 50km에 있던 맨틀 물질이 온도 변화 없이 지표로 나왔다. 온도 변화 없이 지표로 나왔다는 게 뭐야? A랑 B 중에 어떤 거야?
A.
압력이 낮아졌던 거지. 온도 변화 없이 지표로 나오면 바로 녹는다. A지. 그럼 A는 녹아 안 녹아?
안 녹아요.
녹을 거, 이렇게 보면 틀린 거고, 지하 50km라는 걸 봐야 돼. 지하 50km. 지하 50km면 얘잖아, 얘. 얘.
네.
얘가 아무리 이렇게 나와도 맨틀의 용융 곡선이랑 안 닿지.
그래서 안 녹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안 녹는 거야. 만약에 지하 한 200km 있는 거다 하면은 당연히 녹지. 지하 50km니까 안 녹는 거야. 그래서 기역 니은. 그림은 마그마가 생성되는 장소 가에서 다를 나타낸 것이다. 그럼 표시를 해주자. 가는 섭입대지. 가는 섭입대. 다는 해령. 나는 뭐야?
열,
열점이지. 섭입대, 해령, 열점. 이 정도만 표시해줘도 푸는데 훨씬 수월해져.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가는 공급된 물이 맨틀에 녹는 점을 가는 뭐야? 섭입대지. 섭입대는 공급된 물이 맨틀에 녹는 점을 낮추기 때문이다. 섭입대는 공급된 물이 맨틀에 녹는 점을 낮춰 안 낮춰?
맞아요.
낮추지. 나 보자. 나. 열점이야. 나에서 부분 용융이 발생하여 현무암질 마그마가 생긴다. 헷갈리는 문장 보면 쉼표를 쳐. 부분 용융이 발생하는 건 맞아 틀려?
맞아요.
맞지. 현무암질 마그마가 생기는 건 맞아 틀려?
맞아요.
맞고 맞고 맞아. 그러면 다에서 해령에서 마그마가 생성되는 주된 까닭은 압력 감소이다.
맞아.
맞지. 기역 니은 디귿.
그럼 이거 보자. 세 종류의 용암 A에서 C까지의 SiO2의 함량비와 점성 및 온도의 관계. SiO2 함량비 높아지는 거. 현안유 적으면 되지. 너 아까 한 것처럼. 쌤이 이거 딱 보여주려고 그랬는데 너가 너무 잘했어.
음.
<laughs> 이런 거 진짜 하는 애들이 없어. 별로 어려운 게 아닌데 옳은 것만은 혹은 틀린 것만을 이런 거 동그라미 치고 이런 거 여기 동그라미 X 치면서 다 선지 제거하는 거 그거 하는 애들이 거의 없거든. 진짜.
음.
상위권 애들 중에도 별로 없는데 습관이 잘 들었다.
여자애들 다 하지 않아요?
아 진짜?
여자.
쌤이 남자 쌤이잖아.
음.
주로 학생들이 남자야.
음.
요새 또 그 기생충이란 영화 봤어?
보진 않았는데 내용은 알아요.
그것 때문에 남자 쌤들이 또 여자애들한테 인기가 없어졌어. <laughs> 그래서 이제 현안유 이렇게 적었어. A. 현무암질이 가장 격렬하게 폭발하는 화산 활동을 해.
유문함지.
유문암질이지. 틀렸어. 형성되는 화산체의 밑면적분의 높이. 이게 밑면적 이거라고 치면 높이야. 이거야. 밑면적분의 높이. 이게 얼마나 높아지냐 이거야.
유가 유문함이 제일 커.
A에서 C로 갈수록 U로 갈수록 커지지.
네.
이거는 맞네. 분출되는 화산재의 양. 화산재는 뭐가 제일 많이 나와? 현안유 중에?
C,
C지. 틀렸고 용암의 비율. 용암의 비율은 A가 제일 많겠지?
A.
그래서 2번. 그러니까 이렇게 XX 해놨는데도 습관적으로 동그라미 치고 이럴 수도 있다고. 이런 거 이렇게 표시를 해두면은 검토하면서 잘 보여. 다음과 같이 화성암 A, B 집단으로 구분하였다. 일단 A랑 B는 뭐야? A는 유문암, 암산암, 현무암 있네. 화성암이 두 종류가 있거든.
화강암.
그 화산암과 심성암이라고 들어봤어?
아, 네. 화산암이 밖에 있는 거고 심성암이 안에 있는 거예요.
화산암이 화산을 통해서 분출돼가지고 빠르게 식은 애들이고, 심성암은
안에서 천천히 보면
깊은 곳에서 천천히 굳은 애들이야. 화산암과 심성암. 이거 지금 지원에선 잘 안 배우지.
네.
근데 이 쌤이 이렇게 넣네. 지금 용어에 막 헷갈리면 안 돼. 화산암과 심성암으로 나뉘고, 또 유문암, 안산암, 현무암 이렇게 있고, 반유암, 섬록암, 화강암 이렇게 있네. 그럼 SiO2 함량으로도 이걸 나눌 수가 있겠지. 유문암으로 갈수록 SiO2 함량이 높아진다.
많아져.
현무암에서 유문암으로 갈수록. 대충 이 정도 표시를 해주는 거야. 그럼 광물 결정량의 크기는 A가 B보다 크다. 화산암이 심성암보다 커?
아니요.
아니지. 고철질 광물의 함량은 유문암이 현무암보다 적다.
저,
유문암으로 갈수록 고철질 적어지지.
그리고 Fe와 Mg의 함량비. 사실 고철질이란 얘기랑 Fe랑 Mg가 많이 들어갔다는 얘기는 똑같은 얘기지 사실. FE와 Mg의 함량비는 화강암이 반유암보다 적다. 이것도 맞지.
네.
현무암을 만드는 마그마의 온도가 화강암을 만드는 마그마의 온도보다 높다.
네.
현무암일수록 녹는 점이 높지. 용융점이 높지. 마그마의 온도도 높지.
음,
맞아. 그래서 니은 디귿 리을. 퇴적암 이건 안 나오지. 여기부터는 범위가 아니지. 이 넘어가고 그러면은 이것도 화질이 좋지. 이렇게 보니까. 그림 가는 지구 자기장을 나는 A랑 B에서의 자기력선을 나타낸 것이다. B는 자기 적도네. 표시해주자. 자기 적도. A는 굳이 적자면 중위도겠지. 그래서 자기력선이랑 지표면의 각도가 이렇게 돼 있네. 그럼 이렇게 놨을 때 요 각도 50도겠지. 이걸 보면은 얘의 복각이 50도란 거 알겠지. 나 같은 경우에는 복각이 몇 도야?
0도.
0도? 복각이 0도지.
0,
복각이 0도란 것도 알겠지. 이거랑 이게 0도인 거. 복각 50도, 복각 0도 알겠지. 그럼 자북극에선 복각 몇 도?
90도.
자북극에선 90도. 보자. 그러면 A랑 B 지역의 복각. A는 아까 몇 도라 그랬지? 50도. B는 0도. 수평자기력. 수평자기력은 어떤 거냐면은 그러니까 자기력이 이렇게 있잖아. 얘를 수평 방향이랑 수직 방향이랑 나눠보자. 이게 수평 자기력이고 이게 수직 자기력이야. 얘는 수평 자기력, 수직 자기력 나눠보자. 얘는 수평이 이렇게고 수직이 이렇게야. 수직이 없어.
음,
수직 방향의 힘이 없지. 얘는 다 수평 방향의 힘으로만 가고 있지. 자기력이. 얘는 수평이랑 수직 다 있고.
네. 음,
자북극에서 수평 자기력은 어때? 자북극.
0.
자북극에선 수평 자기력이 0이지.
아, 네.
B 지역에서는 수평 자기력이 최대.
아, 그렇게 쓰는 거예요?
그냥 쌤은 어떻게 적어 쓰냐면은 자기력과 같다. 쌤이 풀 땐 이렇게 풀었는데 답지 보니까 최대라고 돼 있더라고.
음,
최대 적으면 될 거야. 그리고 A, B 보자. 처음에 해양지각, 대륙지각인 줄 알았지.
네.
근데 사실 얘가 해양지각이고 얘가 대륙지각이지. A랑 B 둘 다 그냥 사실은 암석권.
음,
B도 암석권.
대박.
여기서 여기까지잖아. 이게 헷갈릴 수가 있어. 그러니까 A랑 B 둘 다 구분을 해놨잖아. 구분을 해놨으니까 다른 것처럼 보이지만 하지만 둘 다 그냥 암석권이지.
다른 건
뭐 해양의 암석권, 해양 지각의 암석권과 뭐 대륙 지각의 암석권과 이런 거지만 어쨌든 둘 다 암석권이야. C는 구분되는 개념이니까 연약권인 거야.
연약권.
그럼 맨틀 대류는 어느 층에서 일어나?
C.
연약권에서 일어나지. 맨틀 최상위가 아니라 암석권보다는 살짝 밑에가 연약권이잖아. 거기서 맨틀 대류가 일어나지.
음.
여기까지다.